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과 만의 충만하심이 이 시간도 어버이로 지키면서 정말 기도에 응답되는 확신을 돌아가 이 세상과 더불어 살게 도우시고 다시 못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남북한에 있는 7,500만 민족 위에, 해외에 있는 720만 동포들 머리 위에, 태중에 있는 어린 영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잠깐. 자, 나 구호 전도 전도는 아멘. 제가 기도하고 전도팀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또 은혜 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가슴에 품고 또 세상으로 나가서 주를 위해서 열심히 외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전도는 은사가 아니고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전도의 그 자리에 주님의 성령이 임하여 주시기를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께 담대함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